제2장 성공을 위한 시스템. 신은 모든 새들에게 음식을 준다. 하지만 둥지 안에 그것을 던져 넣어주지는 않는다. 1. 네트워크 마케팅에서 시스템의 중요성. 네트워크 마케팅이란 무엇인가? 여기에서 네트워크 마케팅이란 중간 도매상을 통한 유통구조나 대중매체를 통한 광고를 사용하지 않는 대신 상품을 사용해온 소비자가 상품의 우수성과 독특함을 인정하여 자유로서 상품의 소비자이자 독립사업자 IBO, Independent Business Owner가 되고 주위 사람들에게 권하여 상품을 나누어 쓰거나 판매하는 과정을 통하여 새로이 형성된 소비자들이 다시 소비자인 동시에 사업자가 되는 과정이 계속됨으로써 상품의 수요 범위가 점차로 넓어지는 무한연쇄 소비 판매의 한 형태라고 말할 수 있다. 이 네트워크 마케팅의 시스템 구조, 제조업자, 도매업자, 소매업자, 소비자와 같은 유통 공유를 거치지 아니하고 소비자이자 독립사업자 IBO들이 자신이 소모하거나 고객에게 판매하도록 회사는 각각 독립사업자에게 회사의 상품 또는 서비스를 판매하고 그들로 하여금 판매망을 조직하고 운영하는 방식이다. 네트워크 마케팅은 다단계 마케팅과는 동의어로 사용되지만 멀티 상업 피라미드 판매와는 다른 개념이라고 할 수 있다. 또한 상품 또는 서비스를 사용하여 우수성을 인정한 소비자가 스스로 의사로 사업으로 전환되고 주위 사람들에게 권하여 상품을 나누어 쓰게 되며 이렇게 새로이 형성된 소비자가 다시 사업자로서 상품 또는 서비스 판매 범위가 점차로 넓어지는 통신 판매, 회원제 판매 방식 등이 결합된 직접 판매의 새로운 유통 방식이다. 3. 네트워크 마케팅 시스템의 필요성. 네트워크 마케팅 사업에서 왜 시스템이 필요하고 그것은 얼마만큼의 중요한 비중을 차지하는 것일까? 프랜차이즈 사업의 예를 들어본다. 맥도날드, KFC, 던킨 도넛 등과 같은 세계적인 유명한 브랜드 프랜차이즈 대명사이며 성공이 보장된 사업으로 모두에게 널리 인식되어 있다.
프랜차이즈 사업은 누가든지 성공을 보장해주는 독특한 시스템을 가지고 있다. 그러나 사람들은 값비싼 로열티를 지불하고서라도 이 사업을 하고자 하는 것이다. 즉 성공 시스템은 개인의 능력 차이에도 불구하고 그 시스템대로 따라하기만 하면, 즉 복제만 잘하면 성공을 보장해주는 매우 효과적인 방법이다. 이것이 바로 시스템의 위력인 것이다. 시스템은 그것을 따라하기만 하면 누구든지 크게 성공하도록 도와준다. 이를 좀 더 살펴보면 상품이 우수하고 합리적인 가치를 가지고 있더라도 상품을 중심으로 사업이 전개될 경우에는 개인의 능력에 따라 사업의 크기가 좌우된다. 이런 사업은 아무나 시작해서는 성공하기가 매우 어렵다. 특별한 능력을 소유한 소수의 사람들에게만 사업 기회가 주어진다는 뜻이다. 반면 시스템이 뒷받침될 때 개인의 능력이나 배경보다는 시스템을 이용하는 정도에 따라서 사업의 크기가 결정된다. 따라서 이 분야에서 가장 크게 성공한 사업자들의 성공 비결은 바로 이 시스템을 얼마나 잘 활용하느냐에 달려있다. 실제로 최근 들어 다양한 네트워크 마케팅 사업에서 평범한 사람들이 억대 연봉자의 대열에 합류해 가지고 가고 있는 것은 이를 단적으로 입증해주는 증거라고 할 수 있다. 네트워크 마케팅 시스템은 성공하기 위해 사람들이 갖춰야 할 올바른 자세를 갖게 해준다. 사업에서의 성공 여부는 그 사업을 하는 사람의 자세, attitude에 달려있다. 자신의 사업에서 성공하기란 매우 어려운 일이다. 실망과 좌절도 많이 경험하게 될 것이다. 성공할 수 있다는 가능성이 희박하기 때문에 성공이 가시화되기 전에 미래의 보상을 믿는 낙관적이고 밝은 마음이 무엇보다 중요하다. 그런데 네트워크 마케팅 사업을 밑바닥부터 키워나가는데 필요한 낙관적인 태도와 불굴의 정신을 천성적으로 타고난 사람은 거의 없다. 선천적으로 잘 견디고 낙관적인 사람이 있더라도 부정적인 메시지와 비관적인 환경이 그들의 사기를 떨어뜨리기 마련이다. 따라서 긍정적인 사고를 닮은 책, 테이프, 오디오, 비디오를 그리고 대규모 세미나 등을 통한 다른 사업자들과 만남 등을 통해 모든 부정적인 생각을 없애는 것이 이에 대한 가장 현실적인 해결책이다. 때로는 많은 이와 함께 모여 열심히 노력하면 어떤 좋은 결과가 있는지를 서로 확인하게 된다.
이렇듯 사업을 지원해주는 시스템은 우리에게 보다 긍정적인 자세를 갖게 하고 사업을 해나가는 원칙과 방법을 공유하게 해주는 것인데, 이것은 마치 목수가 사용하는 망치와 톱과 같은 역할을 하게 된다. 그래서 이런 것들은 사업을 키우는 도구라고도 불려진다. 많은 사업가들은 테이프를 통해 끝없이 배우고 자극을 받고 용기를 얻곤 한다. 생활 속에서 성공자들이 쓴 책을 통해 그들의 생각을 담고 그들의 자세를 배우고 그들의 대인관계 기술을 배우는 것은 매우 중요하다. 유유상종이라는 명언도 있듯이 성공하려면 성공한 사람들과 함께 어울려야 한다. 선박왕인 오나시스는 부두 노동자로 일하면서 받은 월급으로 일주일에 반드시 한 번은 선주나 선장들이 파티를 하는 고급 레스토랑에서 식사를 했다고 한다. 그는 그들의 생각과 말투, 라이프 스타일을 배우고자 했던 것이다. 그러나 오나시스처럼 성공자들을 직접 만난다는 것은 물질적, 시간적 제약으로 인해 쉽지가 않다. 그러나 성공자들의 자서전이나 성공자들에 관해 쓴 책들을 통해 우리는 간접적으로 그들을 만나고 그들의 생각을 배울 수 있다. 이런 툴을 지속적으로 사용함으로써 우리는 자신의 고정관념을 깰 수 있고 실패할 수밖에 없는 나쁜 습관을 성공하는 습관으로 바꿀 수 있다. 스티븐 코비는 과거 200여 년간 수많은 성공자들을 연구한 결과 그들에게서 공통적으로 발견되는 성공 비결을 발견했는데, 그것이 바로 성공하는 사람들의 7가지 습관이다. 툴은 우리에게 성공자들이 가진 좋은 습관을 갖도록 도와준다는 점에서 매우 중요한 수단임에 틀림없다.